안녕하세요, 물고기장수입니다. 오늘은 3월 14일 화요일이고요. 물때는 조금입니다. 오늘도 생선들이 좀 많이 나왔네요. 오늘은 이렇게 생선들이 좀 많이 나왔는데 그래도 유자망이나 자망배들이 없어서 안강망만 있네요. 한번 어떤 생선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안강망 배만 들어왔고요. 총 18척의 배가 3980상자의 생선을 이렇게 위판에 내놓으셨습니다. 잠시 후 한 5시 정도 되면 이제 경매가 시작하는데요. 어떤 생선들이 있는지 저와 함께 목포의 생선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지금 보시면은 병어, 이렇게 자랭이 병어 먼저 보여드리는데요. 자랭이 병어가 좀 많이 나와 있고 큰 사이즈의 병어들은 그렇게 양이 많지는 않습니다. 그래도 조금씩 늘어가고 있는 것 같고요. 뭐 갈치는 이렇게 마리갈치들 소량이 있고 큰 사이즈의 갈치는 소갈치, 한띠갈치, 그리고 뭐 다른 건 다 좀 작은 사이즈밖에 안 보이네요. 그리고 여기 지치도 이렇게 사이즈 괜찮은 지치들이 좀 나와 있고, 참돔이 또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참돔이 많이 나와 있고, 그리고 여기는 가자미 보이고요. 가자미는 여기 목포에서는 거의 두 종류의 가자미가 보이는데, 이렇게 게가자미 보이고 이렇게 참가자미도 좀 있습니다. 참가자미 있고 삼치, 그리고 백조기도 보이고요. 여기는 또 뭐 갑오징어도 두 상자 보이네요. 그리고 등태거, 아귀, 남악스, 달병어 보이고요. 여기 잡어 한 상자는 눈볼대와 참돔, 그리고 다른 생선들도 이렇게 많이 섞여 있네요. 네, 그리고 여기는 갑오징어와 박대, 그리고 눈볼대, 농어도 보이고요. 삼치도 조금 보이고 밴댕이 보입니다. 농어도 이쪽 배에서는 좀 많이 잡아오셨네요. 네, 이렇게 큰 사이즈의 농어들도 좀 보이고요. 여기는 민어가 한 5마리, 5상자 보이고 있습니다. 네, 여기는 중하새우인데요. 정말 오랜만에 보이네요. 중하새우 나와 있고, 병어, 참돔도 아주 작은 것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큰 사이즈들은 뭐 한 마리씩 경매를 보는 경우도 있고요. 이렇게 작은 사이즈들은 많이 놓고 경매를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. 네, 지치도 좀 보이고 있고요. 그리고 복어 이렇게 좀 많이 나와 있네요. 복어들이 군데군데 좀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올복이라고 하는 아주 작은 사이즈의 복어고요. 그리고 여기는 방어도 보이고 남악스, 삼치, 뭐 가자미, 참복도 있고 민어도 있고, 아래쪽으로는 여기 등태거와 간재미 그리고 아귀가 보이네요. 여기도 간재미 조금 보이고요. 간재미가 지금 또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. 네, 그리고 여기는 삼치를 좀 많이 잡아오셨네요. 삼치가 이렇게 두 마리씩, 아주 큰 사이즈는 아니고요. 그래도 제법 큰 사이즈긴 하네요. 눈볼대, 장어, 통치도 조금 보이고요. 여긴 자랭이 병어들 역시 많이 보이고 있고, 그리고 마리갈치는 소량만 보이네요. 지금 보시면 거의 자랭이 병어가 많이 보이고 큰 사이즈의 병어들은 많이 안 보이는데요. 그래도 그 양이 조금씩 조금씩 늘어가는 것 같습니다. 네, 백조기들 많이 나와 있고 방어와 삼치 좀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뭐 홍새우도 보이고 참조기가 정말 귀하네요. 올해는 참조기가 정말 귀해서 참 보기가 힘듭니다. 네, 그리고 여기는 병어들 좀 보이고 있고요. 병어들이 사이즈 좋은 병어들도 몇 상자 보이는데 아직 그 양이 많지는 않습니다. 네, 밴댕이도 보이고 나막스, 그리고 방어. 오늘은 전체적으로 잡어들이 좀 많이 보이고 뭐 갈치나 병어들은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습니다. 여기도 지금 갈치들이 풀치만 조금 보이네요. 풀치가 오늘 얼마 나오지 않아서 가격도 좀 상당히 좀 비쌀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저희 풀치 사이즈 좋은 풀치들을 기다리시는 분이 많은데 저희가 준비가 될지 좀 이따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는 또 민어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고 자랭이 병어들 좀 보이고요. 참돔 그리고 백조기 이렇게 보이네요. 그리고 뭐 여기 상어도 보이고 나막스, 가자미, 뭐 농어 맞습니다. 여기는 물메기하고 뭐 박대 뭐 여러가지 섞여 있습니다. 아귀와 아귀, 한 마리가 아주 크네요. 등태거도 좀 보이고요. 간재미 보였습니다. 그리고 뭐 갑오징어도 조금씩 양이 늘어가는 것 같아요. 이제 갑오징어도 한 4월 중순 정도 되면은 이제 또 많이 나오기 시작할 건데 좀 많이 나와줬으면 좋겠네요. 네, 그리고 여기는 뭐 가자미도 보이고 복어, 여기는 웅어 한 상자. 웅어가 이렇게 원래 많이 안 나와요. 하지만 지난주엔가 좀 많이 나왔었죠, 한 번씩.
네, 그리고 여기도 눈볼대들이 여기는 조금 들어와 있는데, 눈볼대가 지금 가격이 너무 비싸서 지금 눈볼대 찾으시는 분들, 기다리시는 분들 좀 계신데 준비를 못하고 있습니다. 네, 자랭이 병어랑 복어 좀 나와 있고요. 그리고 참돔과 병어, 갈치는 조금밖에 안 보이고요. 그리고 여기도 복어가 좀 많이 나와 있네요. 오늘 또 복어가 이렇게 또 좀 많이 나와 있고, 뭐 백조기 이제 큰 것만 찾으시는 분들이 있는데, 여기 상자에 담겨 있는 것들 보시면은 위쪽은 좀 사이즈가 괜찮아요. 근데 엎어놓고 보면 아래쪽에는 사이즈가 아주 작은 것들이 많이 섞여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큰 것만 찾으시는 분들은 제가 따로 준비를 못 해드리고 있어요. 안타깝게도 좀 큰 것만 이렇게 따로 빼놓은 게 있으면 준비를 해드릴 텐데, 그만큼 좀 가격도 높아지겠지만은 대신 원하는 걸 찾으시는 게 제일 또 우선이니까 저희가 좀 준비해드리기가 좀 힘들긴 하네요. 네, 병어와 참돔 그리고 갈치 소량 보이고요. 아, 여기 아주 큰 사이즈의 생선, 이게 뭔가요? 네, 바로 그 심해어 돗돔입니다. 돗돔. 돗돔 전에도 제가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, 이렇게 입술이 검게 되어 있는 이 돗돔들이 오래된 돗돔이라고 하는데, 돗돔 같은 경우에 한 뭐 2m 정도까지 자란다고 하는데 지금 1m 훨씬 넘어가는 것 같아요. 사이즈도 아주 크고, 한 1m 50 정도 되겠는데요. 무게도 상당히 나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도 뭐 농어들, 그리고 뭐 갈치 좀 나와 있고요. 참돔 역시 많이 보이고 있고, 전체적으로 뭐 다른 생선들은 많이 없네요. 그리고 뭐 돗돔 이런 거 말씀드리자면 뭐 이거 심해어잖아요. 그리고 좀 보기가 힘든 생선인데 <coughs> 진짜 뭐 아가미 빼고는 버릴 게 하나도 없다는 그 돗돔입니다. 이제 돗돔 같은 경우에는 뭐 내장까지도 회로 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정말 좀 귀한 돗돔이고요. 아주 고단백질 음식이라서 뭐 좀 드시면은 성장기 어린이나 뭐 이런 분들한테 아주 좋다고 하더라고요. 저도 아직 맛은 보지 못했습니다. 네, 그리고 참돔 이렇게 좀 많이 나와 있고요. 뭐 삼치도 좀 보이고, 뭐 오늘 잡어들이 진짜 많이 보이네요. 특별한 뭐 갈치나 뭐 갑오징어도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, 중하새우도 이제 좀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데 또 계속해서 나와줄지 모르겠습니다. 좀 많이 나와줬으면 좋겠어요.
여기도 가자미 조금 보이고 있고, 꽃게도 한 상자 보이네요. 네, 오늘은 여기 목포 판장에는 갈치는 거의 없고요. 뭐 병어들도 그렇게 많이는 안 보이는데 자랑이 병어들 좀 보이고, 참돔, 그리고 뭐 농어, 그렇게 많은 생선들이 보이진 않습니다. 뭐 가자미도 조금 보이고 다 조금씩 밖에 없네요. 오늘 양은 많은데 잡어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잡어들이 많이 있고, 뭐 하나 특정지어서 이렇게 많이 나온 생선은 오늘 참돔과 병어 정도, 그 정도 되겠네요. 네, 오늘은 또 이렇게 생선들이 많이 안 나와서 또 갑자기 이렇게 갈치가 쏙 들어갔습니다. 좀 잘 나오다가 좀 나오긴 했지만은 가격도 비싸긴 했는데요. 지금은 이렇게 갈치가 또 안 나와서 또 다시 높은 가격으로 넘어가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. 지금 요새 뭐 조기도 안 나오고 갈치도 안 나오고 상당히 뭐 준비할 것이 많이 없습니다. 네. 오늘 또 생선이 이렇게 많이 없어서 조금 안타깝긴 하네요. 오늘이 조금이라서 내일까지는 아마 배가 좀 있을 것 같은데, 얼마나 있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. 모르겠고, 그래도 내일까지는 조금 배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내일 또 한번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오늘도 저희가 뭐 좀 저렴하게 준비할 수 있는 생선이 있으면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지금 새벽에는 날씨가 좀 쌀쌀한데요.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챙기시는 그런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